복음밥가정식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10월 16일 월요일 묵상이고요. 본문은요. 요한복음 14장 22에서 31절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묵상하시면 되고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한 번 더 묵상하면서 말씀대로 살았는지, 말씀이 삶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 되돌아보며 주야로 묵상하면 더 좋습니다.
네, 그러면 본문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 되시는 분들은 함께 말씀을 교독해서 읽어주세요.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는 말을 너희가 들었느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네, 본문 해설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네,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평안? 이 평안, 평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저기 북한에 1호도 할 수 있고 보이싱 피싱 하는 애도 좀 평화롭게 가자. 모두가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말하는 이 평안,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특별히 이제 요한서신을 읽는 최초의 독자인 1세기 사람들에게는요, 황제가 평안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이 평안을 황제가. 자, 그럼 여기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이, 자, 나에게 평안을 주는 사람이 황제냐 예수님이냐 생각해 볼 수 있죠. 또한 나는 누구의 평화를 원하는가? 나는 예수님으로 인한 평안을 원하는지, 황제가 주는 권력과 그가 주는 어떠한 통치와 다스림의 평안을 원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이 많지 있잖아요. 뭐 어디서 평안을 좀 얻죠?
부, 돈에서.
부, 돈에서. 그렇죠. 자본주의니까. 이것도 다른 말로 뭐 건물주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또 뭐 인플루언서 데려오는 것도 어그로를 끌어서라도 인플루언서 되는 것도 이제 돈들과 연결이 돼 있고 명예, 인기 이런 거랑 연결이 되고 있죠. 뭐 투자, 떡상 이런 <laughs> 부분들도 돈과 관련되어 있고 전통적으로 뭐 권력, 돈, 명예 이런 것들로부터 내가 평안을 얻기를 원하고 있다라면 이건 세상이 주는 평안, 예수님이 주는 평안과는 다른 것입니다. 나는 어디에서 진짜 평안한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돈이 많을 때, 권력이 있을 때, 인기를 얻을 때 어디에서 내가 평안을 얻고 있는지. 반면에 예수님이 주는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는 평안은요, 예수님이 일단 나를 위해 오셨다는 거예요. 오셨어. 또 나를 위해 죽으셨어. 여기 마우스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심. 재림이라죠. 이 예수님이 주는 평안으로부터 내가 안정을 얻고 누리고 있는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오늘 하루도 여러 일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 부족한 것도 많으시겠죠. 걱정과 근심이 계속 되시겠죠. 어디로부터 평안을 얻으실 건가요? 여러분들, 주님으로부터 평안을 얻게 되시기를, 그래서 걱정과 근심이 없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째.
내 삶의 구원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부터 평안을 얻고자 하는 게 뭐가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네, 그러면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뿌이뿌이.
뿌이뿌이.